영혜동네북.
자취 십 년 차인 저는 올해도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를 갔어요. 이사갈 때마다 짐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 이사가기 일주일 전부터는 이삿짐을 싸고 미리 옮기는데 시간을 많이 썼어요. 다이소 단프라 박스 기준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사용하고도 짐이 더 있어 친구 커플의 도움을 받아 트럭으로 옮겼어요. 짜잔! 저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소개합니다. 입구에 들어서면 깔끔한 화이트톤의 부엌과 그레이톤의 화장실이 위치해 있어요. 그리고 쭉 들어오면 왼쪽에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. 지금은 저만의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더 안으로 들어오면 작은 거실 화장대가 있어요. 햇빛이 잘 들어오는 침실은 인생 첫 셀프 인테리어를 했어요. 여름에도 시원한 것이 컨셉이라 타일 카페트는 다크 블루로 준비했어요. 한 컬러의 경우 뒷면 화살표 방향을 한 방향으로 설치하면 됩니다. 카페트와 카페트를 연결할 사각 스티커와 카페트와 바닥을 고정하기 위한 겔 스티커도 함께 준비했어요. 타일 카페트 한 개는 가로 세로 오십 센티미터로 되어 있었고 길이가 맞지 않은 곳들은 잘라서 사용하여 총 열네 개 정도 사용했어요. 침구는 모던하우스에서 구매한 하늘하늘한 여름 이불로 필요한 것들을 정리할 수 있는 유리 모듈 선반과 침실의 포인트가 되어주는 노란 단스탠드까지. 노력 끝에 나만의 침실 완성! 제가 직접 꾸며서인지 너무 만족하며 잘 지내고 있답니다.